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. 오산시가 지난 24일 2020년 장애인 평생교육 성과공유회 함께하기 좋은 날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행사는 올 한 해 동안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운영 사업에 따른 장애인 평생교육의 성과 공유 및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진행됐으며, 발달장애인 마림바 밴드 축하 공연, 장애인 평생학습 성장 스토리 영상 상영 및 전시회, 힐링 체험 프로그램 등으로 다채롭게 구성됐습니다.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격상에 따라 온라인 화상회의 플랫폼을 통해 온택트 방식으로 진행됐으나, 2020년 장애인 평생교육에 참여한 학습자, 강사, 활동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일부 행사에서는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운영 사업의 성과를 공유했으며, 이어진 2부에서는 힐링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1년 동안 장애인 평생교육에 참여한 학습자 및 관계자의 노고에 감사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또한 시청 1층 로비에서는 장애인 평생교육 성과 전시회를 열어 장애인 학습자들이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직접 만든 작품을 시민들에게 선보였습니다. 시 관계자는 올 한 해 동안 장애인 평생교육 활성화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며, 앞으로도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경계를 넘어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고 평생 학습을 누릴 수 있는 장애인과 함께 성장하는 백년학습도시 오산을 만들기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KBPS 심동옥입니다.